안녕하세요. 신의 메아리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5월 10일 수요일 정유일 닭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5월 10일 일진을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일진을 할 적에 제일 마지막 순서에 손이 있는 날 방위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손이 있다는 게, 손이 있다, 손이 없다는 게 뭔지 대부분들 다 잘 모르실 거예요. 그냥 대충 아 나쁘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신데, 손이 있는 방위는 왜 손이 있는 방이라고 지칭하는 건지 오늘 간단하게 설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이라는 것은 우리가 손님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손님의 그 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이라는 것은 여기서 이제 무속에서 얘기하는 손이 있네 없네 하는 그 손이라는 것은 날짜와 방위에 따라서 옮겨 다니면서 사람의 생활에 해를 끼치는 귀신을 타는 얘기를 귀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어느 쪽에 이 손이 있고 또 어느 쪽에는 손이 없고 이렇게 해서 날짜마다 방위에 앉아 있는 그 곳이 틀리다 이거예요. 그래서 손이 있을 때 왜 거기를 뭐 수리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좋지 않느냐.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 이쪽에 앉아 있는데 내가 앉아 있는 쪽에서 쪽을 막 시끄럽게 하고 못을 박고 막 귀찮게 하면은 사람이라도 가만 안 있잖아요. 귀신도 마찬가지예요. 그 귀신이 앉아 있는 자리를 못을 박는다든지 수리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자꾸 뭘 파헤치나 그러면 귀신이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해코지를 하는 거죠. 그 건드리는 사람한테. 그래서 손이 있는 방향은 귀신이 앉아 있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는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손이 있다는 것은 그쪽으로 귀신이 앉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 조상님들은 귀신이라고 안 하고 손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귀신을 귀신이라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그런 용어를 호칭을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손이 있는 날도 이제 알아봤으니까 본격적으로 5월 10일 정유일 닭띠날에 대한 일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5월 10일 일진과 합의되는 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0일 일진과 합의되는 띠는 소띠, 용띠, 뱀띠가 해당한다 했습니다.
소띠, 용띠, 뱀띠들은 전체적 운이 상승하여서 매사 유리한 운에 속한다 했습니다. 또한 문서운도 상승하고 금전운과 재물운도 역시 상승하고 또 연애, 애정운 등이 상승하여서 매사 좋은 결과를 얻기 쉬워지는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특히 문서운이라는 것은 어떤 계약 관련, 그 다음에 소송 관련 등에서 매우 유리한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또 금전, 재물운이 상승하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 만큼 원하는 만큼 소득도 늘어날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연애, 애정의 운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데이트를 하시고 어떤 프로포즈라든지 이런 이벤트를 하신다면 매우 좋은 결실을 얻기 쉬워지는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라든지 특히 상대방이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잘 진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5월 10일 일진과 합이 맞지 않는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0일 일진과 합이 맞지 않는 띠는 쥐띠, 호랑이띠, 토끼띠, 닭띠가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쥐띠, 호랑이띠, 토끼띠, 닭띠들은 전체적 운이 하락하므로 매사 주의가 필요하고요. 구설, 시비, 관재, 싸움, 사기, 도난, 분실 등을 각별하게 조심하셔야 되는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가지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 쥐띠는 일진과 깨어지는 운으로서 사고라든지 실패, 파산, 이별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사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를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일진이 흉사를 만난 운으로서 구설, 시비, 관재, 도난, 분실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사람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니 사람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매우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각종 빚보증이라든지 특히 감원이설을 조심하셔야 손해가 없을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토끼띠. 토끼띠는 일진과 충돌하는 운으로서 대립, 싸움, 사고, 관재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사 부딪히고 충돌하는 일들과 사고를 각별하게 주의를 하셔야 하는 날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닭띠. 닭띠는 일진과 서로 묶이는 운으로서 자만과 방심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니 이 점을 매우 주의하셔야 되고요. 매사 신중하게 더 생각하시고 자중하셔야 손해가 없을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관재, 구설, 시비 등을 각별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각종 법규를 위반하지 말아야 손해가 없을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월 10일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0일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는 말띠, 양띠, 원숭이띠, 개띠, 돼지띠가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월 10일 일진상으로 시작하면 좋은 일이나 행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10일에는 시작하기 좋은 일이 되게 많네요. 자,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혼인, 결혼하기 좋고요. 개업, 개업식 하기 좋은 날이고요. 출행, 여행이라든지 출장 가기 좋은 날에 해당되고요. 이사하기 괜찮은 날입니다. 건축하기 좋은 날이고요. 모든 집수리라든지 자동차라든지 큰 배라든지 이런 걸 수리하기에 좋은 날이고요. 계약하기 좋은 날입니다. 또 물건을 사고 파는데 매매하기 좋은 날이고요. 소송하는데 좋은 날이고요. 수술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또한 투자하는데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또한 구직, 직장을 구하는 데는 또 좋은 날이고요. 안장, 묘를 쓰는 일에는 또 좋은 날에 해당한답니다. 그 다음에 상량, 집에 대들보를 올리는데 좋은 날이고요. 상량식을 하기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파토, 땅을 파헤치는 일에 좋은 날이고요. 파옥, 집을 부시는 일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10일 손이 있는 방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10일에 손이 있는 방위는 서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오늘 5월 10일에는 서쪽으로 귀신이 앉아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서쪽을 건드리는 데 있어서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고요. 서쪽을 이 방향을 땅을 판다든지 집을 부신다든지 건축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실 적에는 매우 안전에 신경 쓰셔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택에서는 서쪽 방향으로 못을 박는다든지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수리를 한다든지 액자를 건다든지 이런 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쪽 방향으로 물건을 새로 갖다 놓는다든지 이런 것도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종이에 임금 왕자를 한문으로 써서 벽에 붙이고 땅에 파묻고 공사를 한다면 흉사를 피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손이 있는 방향에 왜 임금 왕자를 써서 붙이라고 하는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7년 5월 10일 수요일 정유일 닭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